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형법총론 836페이지 제6장 형의 시효와 소멸 로마자 1번 형의 시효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는 질차 추천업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장합니다. 형의 시효 1번 형의 시효의 의의. 형의 시효 제도란 형의 선고를 받은 자가 재판이 확정된 후 그 형의 집행을 받지 않고 일정한 기간이 경과한 때에 집행이 면제되는 것을 말한다. 형의 시효는 확정된 재판의 집행권이 일정한 기간의 경과로 인해 소멸되는 제도라는 점에서 미확정인 형벌권인 공소권이 소멸되는 공소시효 제도와 다르다. 형의 시효 제도와 제도를 인정한 취지는 시간의 경과로 인하여 형의 선고와 집행에 대한 사회 일반인의 규범의식의 요구가 감소되고 일정한 기간 동안 계속 유지되어온 평온 상태를 존중할 필요가 있다는 점이 있다. 이번에 시효기간. 형의 시효는 형을 선고하는 재판이 확정된 후 그 집행을 받음이 없이 일정한 기간을 경과함으로써 완성된다. 기간은 1번에 사형은 30년, 2번 무기징역 또는 금고는 20년, 3번에 10년 이상의 징역 또는 금고는 15년, 4번 3년 이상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10년 이상의 자격정지는 10년, 5번 3년 미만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5년 이하의 징역이나 자격정지는 5년, 6번 5년 미만의 자격정지, 벌금, 몰수 또는 추징은 3년, 7번에 구류 또는 과료는 1년이다. 시효의 초기는 판결이 확정된 날부터 진행하고 그 말일에 24시에 시효가 종료된다. 3번에 시효의 효과. 형의 선고를 받은 자는 시효의 완성으로 인하여 그 집행이 면제된다. 형의 선고 자체가 실효되는 것은 아니다. 시효의 완성으로 당연히 집행 면제 효과가 발생하며 별도의 재판은 필요하지 않다. 별도의 재판은 필요하지 않다. 중요합니다. 837페이지 시효의 정지와 중단. 양가를 1번의 시효의 정지. 시효는 형의 집행 이외나 정지 또는 가석방, 기타 집행할 수 없는 기간은 진행되지 아니한다. 기타 집행할 수 없는 기간이란 천재지변, 기타 사변으로 인하여 형을 집행할 수 없는 기간을 말한다. 형의 선고를 받은 자가 도주하거나 소재불명의 기간은 포함되지 않는다. 2014년 5월 14일부터 신설된 규정에 따라 시효는 대상자가 형의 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국외에 있는 기간 동안에도 정지한다. 시효의 정지는 정지 사유가 소멸하면 잔여 시효 기간이 진행될 뿐인 점에서 그 효과가 시효 개시시로 소급하는 시효 중단과 다르다. 양가로 2번의 시효의 중단. 시효는 사형, 징역, 금고와 구류에 있어서 수용자를 체포함으로써 벌금, 과료, 몰수와 추징에 있어서는 강제 처분을 개시함으로써 인하여 중단된다. 따라서 검사의 명령에 의하여 집행관이 벌금형의 집행에 임하였으나 압류 대상 물건의 평가액이 집행비용에도 미달하여 집행불능이 된 경우에도 벌금의 시효기간은 중단된다. 압류물을 환가하여도 집행비용 외에 잉여가 없다는 이유로 집행불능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이미 발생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소멸하지 않는다. 수용자가 벌금의 일부를 납부한 경우에도 집행행위가 개시된 것으로 보아 벌금형의 시효가 중단되지만 수용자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제3자가 벌금의 일부를 납부한 경우에는 시효 중단의 효과가 생기지 않는다. 시효가 중단된 때에는 시효의 효과는 시효 개시시로 소급하여 상실되므로 이 경우 시효가 완성되려면 시효의 전 기간이 다시 경과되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